재물 다 깔렸다. 이거밖에 없어. 제발 파괴 확률은 없습니다. 간다. 가자. 백 급 이상이 다른 추업이 뜨면은 좀 속상할 것 같아. 맥스 육십 급? 그나마 다행이야. 이런 거 차라리 잡옵이 떠주면 좀 덜 아쉬운데. 오!
와우.
끝났어. 두 개로.
다음 날.
백호에서 울프스 퍼플로 가면, 야 이거 너무 실패하는 거 아니냐. 실패. 이럴 때는 탈배를 <laughs> 강화를 해줍니다. 제발 성공! 그렇지. <laughs> 좋았어. 그렇지. 틈새 시장. 실패가 잦을 때는 탈배를 한 번씩 눌러주는 거지. 흐름? 흐름? 그렇지. 흐름이야. 흐름. 흐름. 아홉 가비. 흐름. 흐름. 올라가자. 올라가자. 진짜로. 올라가야지. 지금 여기서 지금 있어서 어떡하려 그러니. 올라가야지. 올라가야지. 그렇지. 십오 성 올라가자. 십오 성. 십오 성. 십오 성. 십오 성. 십오 성. 십오 성 가나요? 그렇지. 십오 성 나이스. 올라가야지. 그렇지. 올라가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올라가야지. 그렇지. 이십 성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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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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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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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따! 성공.
다음 날.
목표는 이십 성입니다. 이십 성. 그 전에 거 해가지고 좀 재미를 봤기 때문에 요번에도 이 친구가 잘 가주길 바랄게요. 가봅시다. 스타포스 let's go. 아, 가자 가자 가자. 십팔 성 가면 캐치 해제하겠습니다. 십오 성이라도 빨리 가자. 십오 성 가는데 잡아먹으면 안돼. 매소. 제발. 오케이. 십오 성 빨리 왔어요. 일억 컷인가? 이억 컷인가? 기분 좋아졌어. 자, 다시 원점. 원점으로 왔습니다. 원점으로. 이거 너무 안 붙는데? 아, 이때 내 거 도미 올릴까? 지금 사 실패인데? 가자!
한번 가보자.
나 못 봐. 제발! 제발 떠라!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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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! 떴어? 떴냐? 이십 성이냐?
다음 날.
이거 도미 레전드 한번 도전, 도전해볼게요. 레전드리. 자, 유닛 가자. 근데 이거 많이 먹었어, 지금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엠피, 에이치피, 힘 세 줄.
아, 그냥 막 박어. 어차피 등급인데.
막 박으라고요?
저 로얄 막 박으시잖아요.
로얄은 막 박치기 하죠. 제발 제발 힘 세 줄이라도 떠라. 오, 유니크! 힘 두 줄 떴네요. 힘 두 줄. 하미님 갑시다.
응. 뭘.
레전.
해. 아, 십만 원 충전해.
힘올.
저는 이걸로 치킨을 먹을 수 있습니다.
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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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레전더리!
자기야, 우리 삼 일 있으면 결혼기념일이다?
그래갖고 지금 그 기념으로 지금 레드큐브 돌리는 거 아닙니까?
벌써 힘 두 줄 떴네. 끝났네. 운 다 썼다.
뭐야 저게?
운 다 썼다. 힘 두 줄 떴다.
어?
딱. 그러나 신에게는 아직 이억 칠천오백만 메소가 남아있습니다. 평균 회귀는 도미밖에 없어. 내게 남은 거라곤 동이, 도미 한 계단밖에 없습니다. 도미 한 계단. 할만할 듯. 이거, 이거 뜨면 일단은 회귀잖아. 이거 뜨면. 뜨면은 못해도 반타는 회귀니까 한 발자국만 내디디면 돼. 진짜 별이 이십이 개 그거 딱 한 번만 반짝하면 돼. 제발 제발. 이게 스타포스가 너무 빨라가지고 지금은 못 맞추거든요. 속도 좀 느려, 느려지면은 해볼까? 야, 이게 간다고? 이게 지금 간다고? 느려졌는데 야, 이제 회귀할 길은 여기밖에 없어. 제발. 재물 다 깔렸다. 이거밖에 없어. 제발. 파괴 확률은 없습니다. 간다. 가자. 모니터 껐어! 제발!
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.
떴냐? 떴어? 하나님 아버지 뜬 거죠? 저 아직 모니터 안 켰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어, 저를 굽어 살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이렇게 마지막 평균 회귀를 할 수 있게 이십이 성 도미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. 모니터 켰는데 제발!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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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 떴어 떴어!
축하 축하.
하나님 아버지 진짜 감사합니다. 저 교회 안 다니는데 저희 매형이 교, 교회 목사입니다.
댄서댄서님 반가워요.
저희 매형이 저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나 봅니다. 와, 아, 마지막 평균 회귀. 아, 이십이 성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I can feel it somewhere inside haunting, like a drug I keep on wanting. There's a love that fits so perfect, it's hard to believe. There's a reason I can feel my heart.